네, 저는 오늘 저희들 몸 안에 가장 큰 게 필요한 칼슘, 미네랄 중에 칼슘에 대해서 칼슘이 왜 중요한지, 우리가 왜 먹어야 되는지 설명해 드릴 텐데, 칼슘이 우리 몸 중에서 가장 많은 데가 뼈, 이렇게 움직이 뼈, 그 다음에 이, 그게 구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요.
예.
나머지 칼슘 일 퍼센트가 있는데 그게 우리 체액하고 혈액 안에 있습니다. 세포 안에. 세포 안에 있는데 체액 안에 있는 칼슘이 하는 일이 뭐냐면 몸이 산성화가 되면 그거를 다시 원래 있는 약 알칼리로 돌리는 그 역할을 해요. 근데 이 역할을 하는데, 아, 역할을 한다 하는데 몸속에서 체액이 내 눈에도 안 보이고 체액이 어떻게 해서 내 몸을 알칼리로 바꾸느냐, 그거를 지금 해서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체액이라 했기 때문에 여기, 여기 수돗물이 좀 전에 여기 와서 물 뜬 건데, 수돗물을 체액이라고 가정을 하고, 자, 수돗물은 보통 약알칼리입니다. 여기서 약알칼리면 산성도 아니고, 예, 강알칼리도 아닌 중간에 약, 약알칼리 요렇게 색깔이 나올 건데, 진짜 이 수돗물이 그렇게 되는지, 요거는 산성인지 알칼리인지 시약하는 시약이거든요. 시약을 이렇게 스포이드로 해서 한 번만, 두 번만. 자, 색깔 보이시나요? 너무 이쪽으로 가지 않고 너무 이쪽으로 가지 않고 이게 약알칼리 색깔인데, 자, 우리 몸은 약알칼리예요.
음,
안, 안쪽은. 근데 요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이 드시고 있는 빵 <laughs> 딱 드시고 있어서 제가 말, 빵, 밥, 그 다음에 심한 운동을 한다거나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니면 고기를 드시거나 아니면은 시중에 있는 모든 외부 음식은 먹으면 산성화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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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산성화되는 걸로 요거는 지난주에 했던 건데 제가 오늘 될까 안 될까 싶어 집에 또 해봤거든요. 음료수를 먹는다고 치게 지금 드시고 싶겠지만 이건 드시면 큰일 나요. 눈으로 보셔도 못 먹어요. 물, 물 드십시오. 지금 빵 먹는데 음료수 한번 먹고 싶어. 그래갖고 예, 조금만 먹을게요.
어, 음, 음, 음,
이제 조금만 더 먹겠습니다. 조금만 더 먹.
완전
지금 우리가 먹으면 어떻게 먹습니까? 컵에다가 부어가지고 내 목, 목마름 할 때까지 먹어버리잖아요.
음,
근데 이게 몸을, 내 몸 안에 있는 거를 금방 이렇게 산성화시켜버립니다. 그러면은 지금 드시고 있는 중에서도 죄송합니다.
음,
산성화되고 있어, 내가.
음,
오늘 내가 지금 아직 약, 약알칼리화 시켜주는 칼슘이 아직 안 충분해서 오늘 먹었던 음식부터 스트레스, 운동, 움직였는까지 해서 내 몸이 산성화되어 있는 상태예요. 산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러면은 아까 전에 말 칼슘이 칼슘이 몸 안에 들어와서 체액이 하는 거, 내 몸 산성화됐어. 그러면은 칼슘이 발동을 합니다. 체액이 안에 게. 그러면은 이 아이가 몸 안에 흡수가 돼야 되겠죠. 아까 여기 와서 제가 잠깐 갈아놨는데, 음, 이렇게 갈아놨습니다.
우와. 음.
흡수가 빨리 되라고 제가 이렇게 갈아놨고, 자, 지금, 지금은 바로는 안 보여요. 내가 칼슘을 먹었어.
음.
천천히 다시 제 몸이 변합니다.
변해요. 오, 변했어요.
자, 조금 조금씩 변하면 좀 더 노란색이었죠.
아, 어,
예쁜 노란색이었는데 점점 어,
알칼리성으로.
연도가 되고.
초록에서
봄색에, 봄에 있는 새싹잎이 되었다가 점점 점점 내 몸은 약알칼리로 바뀝니다. 자, 여기까지 보시고, 아, 잘 먹어야 되겠다.
음,
네. 물 드시면 됩니다. 고깃집 가가 고기도 산성인데 갑자기 콜라 사이다 시켜서 또 내 몸을 산성화시키면은 내 몸이 힘들어요. 왜 힘드냐? 체액 안에 있는 칼슘 농도가 없어지면 그 일 퍼센트라 했잖아요. 구십구 퍼센트 야, 여 많네 하면서 뼈에서 막 갖다 쓰는 거예요. 그러면은 뼈에 건 어떻게 해요? 어, 내 거 갖고 가지 마! 그러고 탁 뺏기면은 뻥뻥 숭숭 구멍이 생겨요.
구멍이 나네.
그게 골다공증.
아,
여러분 안에 어, 이빨이 부실해. 나 어디 안 부딪힌 것 같은데 금또 가고 막 그렇게 하면서 치아나 뼈에 있는 내 칼슘을 체액이 가져갑니다.
음,
그런데도 부족하고 그, 불구하고 난 콜라를 계속 먹고 싶어. 그러면은 뼈에 있는 걸 계속 가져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특히 어린아이들 커야 될 때 칼슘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칼슘을 뺏어 먹는 그런 걸 계속 먹이면 안 되겠죠.
음, 음,
자, 요거는 요렇게 먹었다가 치고 쳤는데 저희 딸 같은 경우에 삼, 어릴 때 삼키는 잘 안 됐어요.
어,
음. 병원 가면 애기들 보통 가루약을 주거나 그 약, 그 뭐지, 액체로 된 약을 주면서 같이 먹이라 하잖아요. 그리고 애들 막 강제로 먹이라고 스푼에 막 구멍 달리는 거 주고 막 이러잖아요. 그럼 그런 애들이 맛있게 먹는 것들이 있죠.
음,
슈업을 씹어 먹는 거. 요게 스피아민트 향인가?
음.
맞죠? 민트 향이거든요. 근데 제가 그때 한번 그 말씀드린 <laughs> 우리 딸내미가 이거를 일주일에 들고 다니면서 요거랑 옛날 데일리라는 거를 그냥 과자로 내가 과자를 안 사주고 이걸 줬으니까 막 먹, 막 씹어 먹었단 말이에요. 근데 걔는 처음부터 우량아였는데 지금까지도 우량합니다. 왜? 이게 허약한 애들이 먹는 거더라고요. 칼슘이. 근데 충분한데도 불구하고 너무 지금도 사갔어요.
아, 자꾸 먹어서. 아,
데일리를. <laughs> 그렇게 사가서 먹는 애들이고, 자, 이거는 안에 삼백, 삼백육십 정으로 들어있어서 삼 개월분이죠.
음,
그래서 요게 백이십 개로 들어서 한 달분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. 본, 시, 선호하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, 좀 전에 말씀드린 밥 먹어도 내가 산성화되고 음료수를 먹어도 산성화되고 뭐 아니면은 운동 심하게 해도 그렇게 되는데, 우리 식구도 같이 먹을 것 같으면은 대용량이 더 싸거든요. 백이십 개보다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, 자, 보통 시중에 칼슘이 진짜 많이 나와요. 근데 그 시중에는 있는 칼슘에 딱 뒷면에 이거 무슨 칼슘이야 이래 보면은 석회칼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맞죠?
음.
석회칼슘이 뭐냐? 석회에다 칼슘을 첨가한, 혼합한 건데 그게 탄산칼슘이에요. 그것 때문에 나는 칼슘제 먹어봐 속이 더부룩해가 소화도 잘 안 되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때 얘기하세요. 우리 건 해조칼슘이다. 그리고 제가 단톡에 보내드린 영상 보시면, 아, 암웨이 거는 해조칼슘을 저렇게 해서 칼슘을 채취하는구나 하고 동영상을 같이 보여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저희들 칼슘을 드시고 지금 제가 한 개씩 나눠드릴게요. <laughs> 산성화 시키셨으니까.
네.
네.
네, 주세요.